조지아주 이야기입니다. 연방 상원 선거 그리고 조지아주 주지사 선거가 지금 전국적으로 관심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그 박빙의 승부가 지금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이제 오늘 발표된 최근 여론조사를 보니까 허셸 워커가 라파엘 워녹을 제치고 삼 퍼센트 차이로 앞서 나갔다. 아, 이 지금 둘의 차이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워녹이 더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워커가 지고 있었고요, 여론조사에서. 그런데 이게 이렇게 역전이 돼서 지금 완전히 역전된 상태로 벌어지는, 그러니까 지금 이 여론조사가 나오기 전에 삼, 삼 퍼센트가 나오기 전에는 이 퍼센트 앞섰다가 여론조사가 나왔었거든요. 이게, 어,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어, 이번 여론조사 결과는 하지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십칠 대 사십사. 그래서, 어, 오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여론조사가, 어, 오차율이 조금 큽니다. 사 점 이 퍼센트의 오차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차 범위 내에서, 왜냐하면 이제 사십칠하고 사십사면은 삼 퍼센트, 근데 오차 범위는 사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오차 범위 내에서, 어, 지금 승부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지금 뭐 박빙의 모습이다. 누가 이기, 이기는 선거다라고 말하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어, 하지만 어쨌든 이 인사이드 어드밴티지라는 곳하고 팍스 파이브 뉴스에서 이 여론조사를 했고요. 음, 여론조사는 구월 육일하고 칠일 이틀 동안 실시가 됐고 전국의, 어, 조지아주의 유권자 오백오십 명을, 어, 상대로 대상으로 해서 실시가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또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은, 어, 이런 내용들이 지금 보도가 됐는데요. 뭐냐면, 어, 지난 칠월 달에 여론조사를 했을 때에는, 같은 기관에서 여론조사 했을 때에는, 어, 워커가 비교를 하자 그러면은 사십오 퍼센트였는데 사십칠 퍼센트로 올라갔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근데 워녹은 사십팔 퍼센트였는데 사십사 퍼센트로 오히려 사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다. 예. 그래서 지금 불과 한 달 남짓 사이에 이렇게 역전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는 이제 분석이 있었고요. 어, 허셸 워커는 션 해니티하고 인터뷰를, 팍스뉴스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금 역전시킬 수 있었느냐, 당신이 이길 수 있었느냐, 이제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 이유는 내가 나와서 국민들을 만나고 국민, 국민들과 주민들과 이야기하고 주민들이 또 이야기를, 주민들끼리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나를 상대로 오천만 달러를 썼지만, 이 지금 워녹 이야기하는 거죠. 오, 워녹이 이제 선거 자금을 오천만 달러를 때려 박았는데 조지아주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파엘 워녹이 내는 어, 티비 광고 그리고 각종 매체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온라인부터 시작해서 오만 군데 광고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뉴스앤포스트에만 광고를 안 줍니다. 근데 어쨌든 오만 군데다가 광고 도배를 하고 있는데 오천만 달러 이상을 썼지만 경선은 여전히 박빙이다. 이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도 결과 나오는 거 보면은 박빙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다. 이건 내가 직접 발로 뛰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사람들을 직접 만나고 다녔기 때문에 그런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 어제 저녁에는 뉴스맥스하고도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뉴스맥스에서는 어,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두, 두 후보들 간의 토론회가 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어, 워커 쪽에서는 계속 토론회를 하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워녹 쪽에서는 지금 토론회를 계속 미뤄왔던 뭐 이런 상황을 좀 이야기를 했었고요. 어, 워커는 이제 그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거 자금 모음, 선거 자금 걷어들이는 데에는 워녹이 앞장서는데 예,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지 실제로 뭐 토론회를 하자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 반응을 제대로 보이지 않고 있고 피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이제 비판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워녹 캠프 측에서도 계속해서 토론회를 하자라는 그 요구를 더 이상 미룰 수는 없는 상황이 돼서 시월 달에 토론회를 갖겠다라고 발표를 해놓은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시월 달에 이 둘 간의 토론회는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 같다. 어, 누가 더 말을 잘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 당연히 워녹이 더 말을 잘하겠죠. 목사였으니까 훨씬 더 말을 잘하겠죠. 지금 워커는 축구선수 출신인데 <laughs> 축구선수 출신이랑 목사랑 둘이 예, 토론을 붙여놓으면은 아무래도 목사 출신이 더 잘하겠죠, 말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계속 피해왔고 워커는 계속 하자고 그러는 그런 입장이었다라는 거. 이것도 참 아이러니한 입장입니다. 선거 자금은 엄청나게 모았습니다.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뭐 오천만 불이 뭡니까? 뭐 일억 달러가 넘는 선거 자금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론조사 결과는 점점점 이렇게 달라지고 있다. 왜냐하면 조지아주의 민심은 지금 꿰뚫어 보고 있는 민심이다. 이렇게 좀 저희가 이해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지난 예비선거 때 보면 공화당 쪽의 투표가 민주당 쪽 투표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던 것을 저희가 보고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조지아주에서는 뭐 레드 웨이브가 분명히 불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을 또한 반증해 주는 것이 브라이언 캠프하고 스테이시 에이브럼스의 이야기인데요. 같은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제 같이 조사를 했는데 브라, 어, 브라이언 캠프가 오십 퍼센트가 나왔고 스테이시 에이브람스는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나왔습니다. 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난 것인데 지금까지 여론조사한 것 중에서 가장 큰 차이로 벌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여론조사를 실시한 어, 주최 측에서는 안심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어, 브라이언 캠프하고 스테이시 에이브람스를 놓고 이야기했을 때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답변한 사람이 육 퍼센트나 나왔다라는 거죠. 이게 예전에 사 퍼센트였던 것이 육 퍼센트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지난 칠월 달에 조사했을 때보다. 그러니까 결정하지 못하겠다라고 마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 어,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십일월 중간선거까지 가봐야 알 수 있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 지금 상원의원 선거에서도 이 두 명 간에 예, 결정하지 못하겠다라고 답변한 사람이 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다 결정을 못했다라는 이야기는 그 오 퍼센트가 워녹한테 붙어버리면은, 예, 그러면은 워커가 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 여론조사 결과이기 때문에 끝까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다가 어떤 결론까지 내놓느냐 하면은, 어, 결선 투표로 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이제 이 두 명만, 어, 후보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독립, 예, 예, 무당파 후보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자유당이라든가 이런 독립적인 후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후보들이 가는 표로, 그, 그런 후보들이 또 받는 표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어느 쪽도 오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해서 결선 투표로까지 가는 그러한, 어, 승부를, 어, 보게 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분석까지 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뭐냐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워녹은 젊은 유권자들과 노인들 사이에서 승리하고 있다. 노인들이 워녹을 좋아하는 이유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젊은 유권자들과 노인들 사이에서 승리하고 있는데 사십 세에서 육십사 세 이 중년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워녹보다는 워커를 더 선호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남성의 육십 퍼센트가 워커를 좋아하는, 지지하는 대신에 여성의 오십오 퍼센트가 워녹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둘 다 African American이지만 African American 유권자들로부터 워커는 십이 퍼센트의 지지만 지금 받고 있다. 어, 이게 좀 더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간 그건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African American들은 상당수가 민주당 쪽에 마음에 좀 가 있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를 저희가 좀 보고 있다. 아, <clears throat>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 이야기로 넘어가면은 주지사 후보인 에이브람스, 스테이시 에이브람스가 지금 이제 굉장히 지금 열세에 빠져가는, 점점점 이미지가 나빠져가고 있고요. 열세에 빠져가는, 전국적으로 캠프에 대한 지지도와 인지도가 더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캠프는 <clears throat> 조사된 백인 유권자들한테서는 육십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정말 압도적인 놀라운 지지율을 지금 받고 있고요. 그 조지아주의 백인 유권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캠프를 지지한다. 어, 어찌 보면 약간 좀, 어, 등골이 오싹해질 수도 있는. 근데 African American의 지지율은 십 퍼센트, 브라이언 캠프가 받고 있는데 캠프를 지지하는 흑인들이 십 퍼센트나 있다라는 것도 이건 뭐, 어, 의미 있는 숫자로 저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 에이브람스 같은 경우에는 여성 유권자의 오십사 퍼센트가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서 여성으로 분류, 남성 여성으로 분류를 했을 때에는, 어, 여성 유권자들한테서는 에이브람스가 인기가 좀 있어 보이는데, 하지만 캠프는 남성 유권자들로부터 육십삼 퍼센트의 지지를 받고 있다. 전반적으로 브라이언 캠프에 대한 지지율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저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저희가 볼 때는 이미 이제 어, 팬데믹이 끝났는데, 팬데믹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민주당의 선거 정책, 선거 운동 정책이라든가 방향이 팬데믹 하에 있는 그런 예전에 이천이십 년에 썼던 방법들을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형태인 것으로 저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팬데믹 상황에서는 이 유권자들을 직접 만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었기 때문에 fundraising 하는 쪽에 좀 더 집중을 하고 홍보, 광고 홍보라든가 그다음에 마케팅 노력들이죠. 전화를 건다거나 뭐 전단지를 뿌린다거나 이런 마케팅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어, 캠페인을 벌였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민주당이 조지아에서 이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엔. 그랬기 때문에 그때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겼으니까 계속 그렇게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지금은 팬데믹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유권자들은 후보들을 직접 만나고 싶어 하죠. 아무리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가도 내 앞에 당장 그 유명한 후보자가 나타나가지고, 더군다나 엔에프엘 스타 출신 아닙니까? 엠브이피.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어, 당신이 원하는 게 뭐냐, 내가 들어보, 들어, 들어주겠다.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겠다고 하고 한번 포옹 한번 하고 악수 한번 하면은 그러면 유권자들이 마음이 싹 녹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만나는 사람을 이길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 그거, 그런 부분들을 지금 민주당 선거 캠프들이 상당히 지금 간과했던 것 같다. 앞으로 두 달이 좀 안 남았는데, 두, 이제 딱 두 달 남았네요, 오늘부터. 그러니까, 어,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저희가 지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어, 민주당 쪽의 선거 운동 전략 자체가 잘못된 방향을 잡고 있었, 있기 때문에 이 상태라면은 공화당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결론으로 가, 가겠구나. 다만 과반수를 언제 넘길 수 있느냐. 과반수를 넘겨야 결선 투표까지 갈 필요 없이 결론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공화당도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예, 끝까지 지금 애써야 되는 그런 상황일 것이다. 뭐 이 정도로 어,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